안녕하세요. 미스테리 시라소니입니다. 오늘은 마오쩌둥의 문란한 성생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오쩌둥은 중화인민공화국의 혁명가이자 정치인이죠. 마오쩌둥은 유명한 홍색한이었습니다. 일설에는 나이 든 여자들은 세상 물정에 너무 밝은 데다 순진한 맛이 없다며 십 대 소녀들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마오쩌둥의 성생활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살아생전에 중국인들의 신격화로 인한 부담과 스트레스를 십 대 소녀들과의 잠자리로 스트레스를 풀었고 네 번의 결혼을 올렸지만 결혼 상대 여성들은 모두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죠. 마오쩌둥은 툭하면 성병에 걸리기 일쑤였으며 십 대 소녀들은 성병에 걸린 것을 영광으로 생각할 정도로 신격화가 대단했습니다. 혼외 자식들이 몇 명이 있었는지 파악 불가입니다. 국민당은 대만으로 몰아내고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중국 본토를 장악하고 공산당 일인자가 된 이후부터 그는 중국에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중국 인민들이 마오쩌둥하고 악수한 손을 절대로 씻지 않을 정도로 사생전의 신으로 대우받았습니다. 여성들과의 잠자리도 마찬가지죠. 육십 대 넘을 때까지도 십 대 소녀들과 잠자리를 가졌다고 합니다. 주치의가 혀를 내릴 정도로 성병에 자주 걸렸다고 합니다. 결혼 상대의 말로도 비참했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결혼한 이후 마오쩌둥이 돌보지도 않다가 피가 섞인 대변을 본다는 이질로 젊은 나이에 죽었는데 장례식에도 가지 않았죠. 두 번째 아내는 중국 공산당을 만든 후 마오쩌둥이 핵심당원으로 활동하자 국민당에게 체포되어 의절당할 것을 강요했으나 거부하여 처형당했죠. 세 번째 아내는 마오쩌둥이 서른네 살 때 열여덟 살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두 번째 아내가 생존해 있었음에도 마오쩌둥 사이에 자식들도 있었죠. 네 번째 여자랑 결혼한다고 이혼당했습니다. 네 번째 여자가 중국에서는 가장 유명합니다. 당칭은 유일하게 마오쩌둥과 가장 오랫동안 살았으며 마흔다섯 살 때 스물네 살과 결혼했습니다. 이 여자가 유명한 건 중국의 그 유명한 문화대혁명을 주도한 여자입니다. 중국 사학자들은 중국 역사 중에서 최악의 권력을 가진 여자로 평가됩니다. 마오쩌둥 사망 후 권력에서 축출되었고 문화대혁명을 이끈 핵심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고 십 년 동안 감옥에서 살다가 장쩌민에 의해서 형집행정지 받고 풀려났으나 몇 달도 안 돼서 자살했습니다. 마오쩌둥 사후 자살을 강요받았다는 썰이 많이 있습니다. 장칭이 죽은 후 중국 국영 언론에서 조롱하는 논평을 낼 정도였습니다. 마오쩌둥이 평생 동안 몸을 씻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있죠. 하지만 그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로 마오쩌둥은 매일 아침마다 냉수 목욕을 즐기며 건강의 비결이라고 생각까지 했죠. 하지만 마오쩌둥이 주석에 오른 뒤로 자신의 성기를 직접 씻은 적은 없다고 합니다. 마오쩌둥의 성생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